십일월 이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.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. 아멘. 내 아버지 집에. 천국은 우리가 여행객으로 방문하는 유명 관광지가 아닙니다. 천국은 우리가 집을 갖고 시민으로서 거주하게 될 곳입니다. 예수님의 말씀은 천국을 지상의 거주지만큼이나 구체적이고 분명한 곳으로 만들어줍니다. 천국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 묵상하시기 바랍니다. 주 예수님, 제가 건강과 돈과 가족에 대한 염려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힐 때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. 그리고 당신이 저를 위하여 미래를 준비하고 계심을 상기시키시어 저를 회복시켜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